자, 지금부터 귤을 하나를 가지고 국어 수업을 하나 하려고 해요. 여러분, 이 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듭니까?
먹을 거.
그죠?
네.
<laughs> 나, 냄새 맡아볼 사람.
네.
자, 와서 절대 귤을 건드리지 말고 냄새를 맡으세요. 네.
나왔다, 나와.
자, 냄새, 냄새는 맡아도 좋습니다.
음, 진짜 좋다.
자, 빨리. 미선이 괜찮아?
아,
미선이도 냄새 맡아봐. 괜찮아?
냄새 맡으면
귤 냄새에 취해서 정신이 몽롱해졌어.
아, 불난다. 아, 불나.
자, 지금 귤 한 개를 봤는데 선생님이 동시를 하나 준비했어요. 티비 화면을 봅시다. 어, 옛날 초등학교 이 학년 교과서에 있던 동시인데요.
맛있는 환자.
어, 지금 이거 글자 잘 보여요?
네.
네.
귤.
귤 한 개.
박경로.
어.
영.
이거 실감나게 한번 읽어볼 사람.
저요.
아, 진미가 제일 적극적인가? 진미가 나와보세요.
어때요?
나와보세요. 나, 요 앞에서. 자, 이 귤을 생각하며, 이 귤을 생각하며, 자, 시를 한번 읽어봅시다. 자, 읽어보세요.
귤 한 개. 박경용. 귤, 귤, 귤 한 개가 방을 가득 채운다. 짜릿하고 향기탄 냄새로 물들이고 양지짝땡의 환한 빛으로 물들이고 사르르 군침 도는 맛으로 물들이고 귤 한 개가 방보다 크다.
잘 읽었습니다. 자, 이거를, 귤이 이제 요 하나 딱 딸랑 있을 뿐인데, 요 귤을 가지고 시를 쓴 거죠. 귤 맛은 어떨 것 같아요?
맛있어요. 상큼할 것 같아요. 음, 물이, 물이, 가, 입, 입에 물이 가득 찰 것 같아요.
어. 아, 그거 좋아요.
즉, 즉.
귤을 가지, 귤이 하면 딱 떠오르는 이 뭐 여러 가지 감각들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지금 아까 향기는 어땠습니까?
향기는
약간 향수 냄새예요.
향수 냄새?
네, 귤 향수.
너무 자연의 냄새.
자연의 냄새. 먹음직한 냄새예요.
먹음직한 냄새. <laughs> 강민이는 좋아서 입이, 입이 다물어지질 않네요. 맛은 어떨 것 같아요?
맛있어요.
상큼할 것 같아.
맛있을 것 같다.
새콤달콤할 것 같아요.
상큼하고, 그러니까 몰랑몰랑 할 것 같다.
몰랑몰랑.
촉감도 있고 또 한 입
달콤.
새콤달콤.
깨물면 달콤할 것 같고, 과육이 턱!
물기, 물기가 톡! 과즙 아니에요?
과즙! 그래, 과즙. 과즙이, 아, 지금 여러분 입안에 뭐가 고였습니까?
시원. 심이요.
침 고이죠? 귤 생각하면 침이 고이죠?
네.
자, 선생님이 어, 교무실에서 귤을 네 개를 준비 좀 해왔는데요. 자, 나는 자, 근데, 근데, 어, 이거 귤은 뭐, 지금 먹으라고 주는 게 아닙니다. 수업 시간에 귤을 관찰하라고 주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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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맛있는 귤.
자, 이 귤을 계속 관찰하면서 시를 어떻게 하면 맛깔나게 읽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단 만져도 보고 냄새도 맡아보고 해보세요.
먹어봐요. 사무실.
아, 먹, 먹어보면 안 돼. 아직 이따가. 아, 이따가 먹을 기회도 줄까요?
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귤을 탐색할 시간을 한 오 분 정도 주겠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이 귤이라고 적어놓은 판에 여러분 같이 마인드맵 한번 그려봅시다. 방금 탐색한 대로 떠오르는 걸 그냥 자유롭게 한번 적어봅시다.
한 조각.
귤 한 조각. 맛도 좋고요. 촉감도 좋고요.
한 조각.
아, 이거 아닌데.
음, 과즙.
아, 과즙.
안 지워져.
과즙은 어떨 것 같아요?
하나하나씩 터질 것 같아요.
예, 그럼 뭐 과즙 해가 또 쭉 이렇게 과즙에서 뻗어나서, 뻗어내서 또 하나 써보면 좋겠다.
아니, 어, 과즙이
입안에서 터, 입안에서
크기 좋습니다.
축제. 과즙 축제.
색깔 좋아요.
아, 지우개.
상큼.
그리고 과즙에는 또, 음, 주스.
과즙이, 아, 축제, 축제가 생각났습니까?
초록색. 네.
음, 주스.
색깔은 주황 색깔이고 작은 크기, 초록색, 살짝 초록기가 있죠.
그리고 초록색. 네. 음. 음.
귤을 한번 맛을 한번 살짝 볼래요? 지금 귤,
어... 아, 맞다.
귤 맛을 보고 써도 좋습니다.
안, 안 되지.
향도, 향도 좋아요. 향도.
향, 향은 새콤달콤. 음.
봅시다.
귤 한 개, 박경용. 귤 한 개가 방 안을 가득 채운다. 짜릿하고 향긋한 냄새로 물들이고, 양지짝의 환한한 빛으로 물들이고, 사르르 군침 도는 맛으로 물들이고, 귤 한 개가 방보다 크다.
아, 아주 좋아요. 자, 우리 미선이는 어, 짜릿하고 향긋한 그 냄새를 잘 표현을 해줬죠. 자, 이번에는 진미가 한번 또 귤 맛과 향과 이 귤이 방보다 크다라는 거를 조금 더 실감나게 또 한번 자신만의 어떤 느낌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귤 한 개, 박경용. 귤 한 개가 방을 가득 채운다. 짜릿하고 향기탄 냄새로 물들이고 양지짝의 환한 빛으로 물들이고 사르르 군침 도는 맛으로 물들이고 귤 한 개가 방보다 크다.
네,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귤을 직접 맛보고 만져보고 맡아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귤 한 개라는 시를 한번 읽어봤는데요. 어때요? 낭송을 할 때 맛을 잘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음, 주요 부위만 살짝 더 뭔가
음.
저 실감.
실감나게, 음, 실감나게 읽는 것이 가장 좋겠죠. 또 시의 느낌이 잘 드러나도록. 시의 느낌이 잘 드러나게 실감나게 읽으려면 시 내용을 잘 이해를 또 해야 되겠죠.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시의 대상은 귤이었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귤을 직접 한번 맡아도 보고 만져도 보고 먹어도 보고 한 건데, 어, 앞으로도 시를 읽을 때, 음, 이 시 안에 있는 이 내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고, 또 이거를, 어, 시의 맛을 잘 살리기 위해서 낭독을 해보는 것도 참 좋습니다. 자, 오늘 귤 한 개로 시작했는데 재밌었나요?
네.
<laughs> 자, 그럼 박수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박수.